네, 교과전형 뭐 이렇게 마무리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 종합전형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
네, 종합전형도 진짜 부담이스럽네요. 얘가 거의 많이 읽어보질 못해서. 자, 일단은 정말, 어, 기본적으로, 기본적인 사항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.
급격하게 준비하셨죠? 음. 네.
중앙대는 중앙대도 거의 이제 그렇게 종합전형이 두 개로.
그렇죠. 구분이 되는 약간 몇 없는 학교 중에 하나죠.
그렇죠. 맞아요. 그래서 다빈치, 그렇죠.
그죠. 음.
다비치 아니에요. 제가 참 좋아하는 가수.
그 친구들은 잘생겼나요? 예뻤나요? <laughs>
아름답죠. 사랑합니다.
네.
네, 다빈치 전형. 진짜 근데 이게 어원 자체가 레오나르도 다빈치, 그죠?
음. 네. 네.
그거에서 좀 나왔다고 하는데, 어, 종합적인, 어, 학생의 종합적인 약간 팔방미인 성향을 지닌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다빈치 전형이 있고, 그 다음에 약간, 어, 특정 분야에, 어, 관심이 있고 조금 뭐 어떤 능력이 있고 역량이 있는 학생들을 뽑는 탐구형 인재가 있습니다.
음. 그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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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로 이 두 전형을 구분을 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쵸. 맞아요.
근데 좀 명심을 해야 되는 게 약간 전공 적합성도 좀 있고 학업적인 부분도 좀 괜찮고 리더십도 잘 되어 있고 봉사 시간도 어느 정도 됐다고 하면은 사실은 이제 다빈치 전형이죠.
네. 그렇죠. 다빈치.
약간 이렇게 다양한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음. 다빈치 인재 전형에 적합한 학생이고, 뭐 리더십이나 봉사 시간은 좀 적지만 특정 분야에 대한 탐구 활동이 굉장히 많다고 하면은 당연히 탐구형 인재에 좀 더 적합하겠죠.
맞아요. 맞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요 두 전형, 종합 전형으로는 같은 건데 약간 이걸 혼동해가지고, 어, 이렇게 내가 약간 탐구형 인재였는데도 다빈치가 약간은 좀 경쟁률이 낮은 것 같아서 그 경쟁률이라든지 이런 수치적인 것만으로 이게 그쵸, 바꿔서 쓸 때가 있어요.
음. 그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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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은 예. 사실 이렇게 하면 오히려 합격의 가능성이 높지가 않죠.
그쵸.
인재상하고 맞지 않으니까 대학도 뽑을 때 고려할 수밖에 없거든요.
음. 맞습니다. 그래서 약간 수학 과학적인 뭐 예를 들어서 자연계 같은 경우는 뭐 수학 과학적인 음, 역량이 뛰어나다.
음.
그 다음에 인문 쪽은 약간 어학과 그 사회 쪽에 좀 뛰어나다라고 하면 탐구형 인재를 지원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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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약간은 골고루 잘한다. 내가 정말 골고루 인재다.
음.
그러면은 다빈치 전형으로 꼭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.
네. 그래서 약간은 요번에도, 어, 입시 결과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?
그죠. 입시 결과, 따끈따끈한 입시 결과 한번 살펴볼까요?
근데 약간은 조금 재밌는 게 있어요. 이게 원래 탐구형 인재가 우리가 계속 말을 했잖아요. 어떤 특정 분야에, 어, 그 관심이라든지 역량이, 그죠?
음, 스페셜리스트들.
그래서 스페셜리스트라면은 탐구형 인재다.
음.
그래서 탐구형 인재가 사실상 그 입시 결과, 그러니까 좀 합격하는 내신 컷이 좀 낮았어요. 다빈치보다는.
어, 조- 다빈치보다는 이제 탐구형 인재의 합격 컷이 좀 더 낮았다는 얘기죠.
음. 그렇죠. 맞아. 그래서 다빈치형은 원래는 일 등급 후반대 거의 이 정도 학생들이 많이 뽑혔고, 그 다음에 다빈치는 사 등급 중반 아니면 삼 등급 후반?
음,
이 정도? 뭔가 삼 등급 후반에서 사 등급 중반 대 학생들이 다빈치 전형에 많이 합격을 했었어요.
음, 오, 네네.
네. 그런데 이게 약간 간극이 좁혀지고 있습니다.
아, 둘이 비슷한 수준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?
네. 그렇죠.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건 이천십오 학년도 어, 기준이고, 올해, 그러니까 오늘이죠.
음, 음, 음.
오늘 나온 이제 전년도 결과를 보니까 거의 이제 다빈치 전형은 좀 낮아졌어요.
결과를 보니까,
이 등급 초반선까지 내려갔고, 그러니까 일 등급 그 선이 약간 붕괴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탐구형 인재는 이 등급 중반에서 삼 등급 중반까지 올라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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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한 등급 내려오고 한 등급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음, 아, 그러면, 음, 음. 그럼 아까 이천십오 말씀해 주신 게 일 점대 초반이, 일 점대 후반이 다빈치, 그 삼, 사 등급대가 탐구형이었다는 거죠?
그렇죠? 그렇죠? 그렇죠.
음,
그래서 이게 간극이 조금, 제가 좀 어렵게 말했으면은 꼭 자막을 <laughs> 활용해서, 네.
음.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여기 자막 나갈 겁니다.
네. 그렇게 조금 이 두 전형의 그 내신 차이 간극이 좀 좁아지고 있어요.
음,
약간 이러한 현상도 조금 학생들이 유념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
그래서 뭐, 어,
사실 저는 좀 이게 특히 이제 중앙대 종합전형에 대해서는 좀 할 얘기가 많은 게, 사실 평균 성적은 일 점대 뭐 후반 정도로 평균 성적은 잡혀져 있지만 합격자 스펙트럼을 보면은 거의 뭐 이 등급 중후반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.
네. 음.
심지어 삼 등급 초반 학생들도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내신에 좀 이렇게 학생들이 발목 잡혀서 지원을 못하는 게 아니라 좀 비교과에 치중을 둬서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약간 중앙대 선배님이시잖아요. 그때 그 몇 회인가?
그럼요.
그 몇 회 때 진정성을 말하시는 멘토분이 한 번 오셨거든요.
음. 네, 그분은 예뻤나요? <laughs> 아름다웠나요? 잘생겼나요?
그럼 다음은 <laughs> 경희대인가요?
네, 잘생긴 걸로 알고 경희대 넘어가겠습니다.
네. 네, 중앙대는 여기까지 조금 저희가 어, 좀 긴급하게 준비를 해서,
저 여기 우는 자막 하나 넣어주세요. <laughs> 우는 거.
그런 거 어려워요, 시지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실제로, 실제로 울어볼게요.
꼭 넣을게요.
<laughs> 네.
아닙니다. 그분 아름다우셨어요. 네.
아름다우셨죠? 음.